일하러 왔는데 일하러 온 것 같지가 않네.
우리 당진의 대표 관광지 중 하나인 왜목마을은 해돋이 해넘이 명소이자 수도권과 가까운 해안 관광지로 연중 많은 관광객이 찾고 있습니다. 최근 비대면 근무의 일상화로 자연 친화적이고 조용한 환경에서 일과 휴식을 병행하려는 워케이션 수요가 늘어남에 따라 관광지의 업무 공간을 접목한 복합시설 조성이 필요해졌습니다. 왜목 라운지는 일과 휴식을 동시에 할 수 있는 워케이션 공유 오피스로 더 자주, 더 오래 머무는 체류형 관광객 유치 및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조성하게 되었습니다. 왜목마을 커뮤니티 센터에 위치한 왜목 라운지는 일출과 일몰을 한 장소에서 볼 수 있으며 주변에는 해수욕장, 캠핑장 및 맛집 등이 자리 잡고 있어 서해 바다의 아름다운 여행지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왜목 라운지는 워케이션 참여자 누구나 무료 이용이 가능하며 연중 무휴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운영하여 왜목마을을 방문하는 관광객들이 부담 없이 상시 이용이 가능하도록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용 신청은 왜목마을 방문자 센터에 전화 또는 방문하셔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왜목 라운지는 향후 충남문화관광재단의 워케이션 충남 프로그램과 연계하여 왜목마을 주변의 체험 프로그램 제공으로 업무, 휴식, 체험 관광을 동시에 경험하는 체류형 관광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또한 단순한 공유 오피스가 아닌 관광객과 지역민이 함께 이용할 수 있는 복합 커뮤니티 공간으로 운영할 예정입니다. 왜목 라운지가 왜목마을을 방문하는 많은 시민들과 관광객 여러분들의 좋은 추억과 재충전의 장소가 되었으면 합니다. 당진에서 일도 하고 힐링도 하세요. 왜목 라운지에서 기다릴게요.
삼십 초의 영상. 내 가족을 지키는 행동 요령이 될 수 있습니다. 행정안전부에서 이천이십오 년 지진안전 숏폼 영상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참여 가능한데요. 많은 참여 바랍니다. 친환경 도시 당진. 전기버스로 한 걸음 더. 이천이십오 년 당진시 전기버스 보급사업 이 차 시행을 준비합니다. 당진을 달리는 푸른 에너지, 전기버스와 함께해요. 잊지 않겠습니다. 당신의 아픔에 당진시가 함께합니다. 십이 구 이태원 참사 피해자 생활지원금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당진시 안전총괄과에 문의 바랍니다. 당진시 폭력피해 상담소에서 성폭력 피해자 치료회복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집단 상담을 통해 안전감을 경험하고 일상회복을 돕는 프로그램인데요. 작은 용기가 큰 회복의 시작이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농식품 바우처 사용처를 모집합니다. 취약계층의 건강한 밥상을 위한 착한 유통. 우리 가게가 건강한 소비의 시작이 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